화학의 신이라고 불리고 싶은 화학의 양진석입니다. 자, 이번 질문은요, 바로 전기 분해 확실히 암기하는 방법이 있나요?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자, 전기 분해를 확실히 암기하는 방법이 있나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 저는 아주 명쾌한 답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전기분해를 공부하기 전에 전기분해의 목적이 무엇인가부터 알아보는 게 먼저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자, 오른쪽 그림처럼 염화 나트륨 용융액을 마이너스 플러스 극을 이용하여 전기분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기분해의 결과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두 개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한 번 더, 전기분해를 하는 목적은 무엇이냐? 그 다음에 전기분해의 결과를 보고 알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한다면 먼저 전기분해를 한 결과가 중요합니다. 물질의 전기분해 결과 만약에 금속과 비금속이 나왔다면 이 물질은 우리가 이온결합 물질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극에서 Na가 나오고 플러스 극에서 Cl2가 나온다면 이 물질은 원래 NaCl이었다, 이렇게 역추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 전기분해 결과로 어떤 물질이 어떻게 있었을까지도 예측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극에서 기체, 즉 비금속이 나오고 플러스 극에서 기체, 즉 비금속이 나온다면 비금속, 비금속이니까 이것은 바로 공유결합 물질이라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NaCl은 이온결합 물질인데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합니다. 왜 용융 상태, 즉 액체 상태에서만 전기 분해를 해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NaCl처럼 이온결합 물질은 고체 상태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지만 액체나 수용액 상태에서는 전류가 흐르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 더. 순수한 물의 전기 분해에서 전해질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순수한 물에서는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전해질을 넣어서 전기 분해를 진행합니다. 아래 그림처럼 증류수 더하기 황산 나트륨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때 황산 나트륨이 바로 전해질이 되겠습니다. 자, 퀴즈. 소량의 NaCl 수용액을 전기 분해하면 NaCl이 분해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물이 분해되는 것일까요? 즉, 소량의 NaCl 수용액에 대해서 전기분해라고 한다면 우리가 처음에 질문했듯이 전기분해 암기 어떻게 합니까? 라는 질문에 명확하게 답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소량의 NaCl은요, 전해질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물이 분해될 때 전해질이 필요하기 때문에 소량, 즉 신경 쓰지 않겠다. 즉 NaCl의 양에 관계없이 수용액, 물을 전기 분해하겠다. 이런 의지가 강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극에서 H2가 나오고 플러스 극에서 O2가 발생하는데 그때 비율은 2대 1의 몰수비로 발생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량의 NaCl 수용액이기 때문에 수용액에서 전기 분해가 일어났다. 즉 물이 분해되었다. 그때 H2는 마이너스, O2는 플러스 극에서 각각 발생하며 그때 비율은 2대 1이다. 이것이 바로 암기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질문에 대한 명확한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 분해라고 하는 것은 교과서에 딱 두 개만 나옵니다. NaCl 용융액과 바로 물의 전기 분해가 나옵니다. 이때 NaCl 용융액의 전기 분해에서는 마이너스 극에서 Na, 플러스 극에서 Cl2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렇게 반응식을 쓸 수 있다면 암기가 되었다, 내용 정리가 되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2NaCl 화살표 2Na 더하기 Cl2가 나옵니다. 즉 2몰의 NaCl을 전기분해하면 마이너스 극에서 2몰의 나트륨이 나오게 되고 플러스 극에서 Cl2 1몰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반응식은 2대 2대 1의 비율을 갖게 됩니다. 즉 암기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반응식을 쓸 수 있다면 정확하게 개념 정리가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H2O의 전기분해. 일단 순수한 물은 전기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전해질이 필요하다. 이것은 꼭 기억하시고요. 2H2O 화살표 2H2 더하기 O2가 나오게 됩니다. 2몰의 H2O를 전기분해하면 마이너스 극에서 2H2, 즉 2분자, 두 분자의 수소기체가 나오게 되며 플러스 극에서는 한 분자의 산소기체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확인하는 방법은 마이너스 극과 플러스 극에다가 성냥을 대보면 퍽 하고 터진다면 가연성 기체인 마이너스 극에서 수소기체가 나왔다라고 판단되는 것이고, 활활 탄다면 이것은 조연성 기체이므로 산소가 나왔다, 즉 플러스 극에서 산소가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전기 분해를 확실하게 암기하는 방법은 반응식을 쓰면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 이번 답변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답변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If this life is one act, why do we lay all these traps? We put 'em right in our path when we just wanna be free. I will not waste my days making up all kinds of ways to worry about all the things that will not happen to me. So I just let go of what I know I don't know. And I.